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오늘 코나의 신형 모델이 발표됐는데요. 상품성 개선 모델이죠. 본 영상에서는 가솔린 1.6 터보와 N라인의 차이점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보시기 편하도록 왼쪽이 N라인, 오른쪽이 가솔린 1.6 터보로 배치했고요. 외관에서의 차이를 먼저 살펴보시면요. 앞뒤 범퍼의 형상이 다릅니다. 그리고 램프의 그래픽이 다른데요. N라인에는 블랙 베젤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1.6 터보에서는 선택이 가능했던 전방 안개등이 N라인에서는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mesh 디자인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이 됐고요. 현대 로고의 위치도 다릅니다. 그리고 그릴 상단에는 intake의 형상도 추가했네요. 그리고 그릴 왼편에는 N라인 로고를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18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이 N라인에 적용되는데요. 가솔린 1.6 터보에도 18인치 휠이 적용되지만 휠 이름에 별다른 수식어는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측면의 하단부를 의미하는 side sill 몰딩이 모양이 다르네요. 그리고 wheel house 주변에 body color cladding이 N라인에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single twin tip 머플러가 적용됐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N라인의 그 후면 이미지를 확보하지 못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네요. 그리고 N 전용 서스펜션 튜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N 전용 steering 튜닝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이 두 가지의 튜닝은 주행의 질감면에서 차이를 보여줄 것입니다. 이제 인테리어에서의 차이를 보실게요. 제일 먼저는 N라인 전용 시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N라인의 시트에는 등받이에 N 로고가 추가되어 있고요. red accent가 추가돼서 시각적인 만족도는 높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행에 중요한 시트의 측면, 그러니까 side bolster의 형상은 이미지로 봤을 때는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실내의 천장 headlining이 블랙 headlining이 N라인에 적용됐네요. 또한 steering wheel도 N 전용 steering wheel이 적용됐고요. 자세히 보면은 steering wheel의 6시 방향 스포크에 N 로고가 있고 전체적으로 red accent가 추가됐습니다. 그런데 steering wheel의 전체적인 형상이 다른지 여부는 이미지상으로는 잘 구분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N 전용 변속기 knob가 있고요. 여기에도 N 로고가 삽입이 됐습니다. 운전 중에 오른손에 잡히는 그립감에서 차이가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페달이 메탈 페달로 바뀌네요. 그리고 crush pad 송풍구에 red point 컬러를 넣습니다. N라인과 가솔린 1.6 터보의 가격 차이를 보니까 모던 trim은 216만원 차이가 났고요. 인스퍼레이션은 98만원의 차이가 났습니다. 두 trim의 가격 차이를 다시 한번 한꺼번에 보여드리고요. 영상을 마치면서 결론을 내야 되는데요. 제가 내린 첫 번째 결론은 코나 N라인은 본격적인 스포츠 버전은 아니고 가격 대비 가치가 좋게 나온 스포츠 룩 버전이다 하는 것이고요. 본격 스포츠형 모델의 자리는 향후에 추가될 코나 N을 위해서 비워둔 코나 N의 티저 성격이라고 보였습니다. 두 번째 결론은 1.6 가솔린에서 인스퍼레이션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N라인의 인스퍼레이션으로 넘어가기가 쉬울 것으로 보입니다. 100만원이 채 되지 않는 가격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